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박 먹방 에이스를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빵?
수박 먹어볼게요.
저도 여기 갖고 왔습니다. 여기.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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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한번 먹어볼게요. 꿀맛입니다. 정말 맛있네요. 다음으로는 포카칩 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아니야.
포카칩.
아니야.
<laughs> 하지 마.
아직 포카칩 먹방 아니야.
아, 그래?
응.
알겠어. 수박 먹.
쌍고 안녕. 저는 이만 가볼게요. 아니,
<laughs> 알겠어. 안 먹을게. 가.
나 잠깐 물 먹고 올 거야.
물 먹고 와. 자, 이제 저는 과자를 먹고 기다리겠습니다.
아직 먹방 아니야. 아직 과자 먹방 아니야.
아니, 그냥 난 배고파서 이것만 먹으려고. 잠깐. 물 대신 난 이거. 오케이?
저 이번엔, 아니 잠시만. 저 이번엔 서아가 이번에는 맛있어. 이번엔 과자 먹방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잠깐, 아니 잠시만요. 꼬깔콘도 먼저 쏟아주세요.
네.
아, 야, 서아야. 이렇게 하는 게 어때?
나 매운 거 싫어해.
첫 번째 먹방 꼬깔콘, 두 번째 먹방 감자칩 어때?
그래? 근데 난 이거 매운 거 싫어하는데.
매운 거 싫어하니까 이건 너만 먹어, 그럼.
안녕. 저는 먼저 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저도요.
과자를 앞에서 놓고 먹어.
짜잔.
첫 번째 꼬깔콘이야.
이렇게 놓고 먹어. 이렇게.
첫 번째는
이렇게 해요. 짜잔! 포카칩입니다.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빨리. 포카칩.
꼬깔콘.
꼬깔콘이야.
서아야, 첫 번째는 꼬깔콘이야.
응. 너무 매운 것 같은데.
아이고. 안 튀었어? 이게 이렇게
너무 진짜 맵구나. 저도 매운 거 싫어하긴 한데 도전해보겠습니다.
괜찮아.
매운 거 도전!
얼굴이 보여야지.
한번 먹어볼게요. 도전! 도전할게요.
응.
아니, 냄새는 좋은데요, 근데?
이렇게.
그러네.
먹어볼까요? 칠리 캔디예요.
잠깐만요. 저 물 가져올게요.
아, 그만 움직여. 따라줄게, 물 거기 있어.
아, 그냥 나 이 물 먹을래.
아니야. 그러니까 따라준다고. 입 대고, 입 대지 말라고.
전 그동안 포카칩을 먹고 있을게요.
먹어, 그냥.
포카칩 드셔보시죠.
<laughs> 이게 포카칩이 아니잖아.
여기요.
이 다음은 꼬깔콘입니다.
꼬깔콘 먹어볼게요. 저는 매운 거 싫어하는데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매콤달콤하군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조그만 거.
잠시만요. 저도 한번 꽂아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보신 분은 이렇게 꽂아도 됩니다.
별로 안 매운데요?
그러네요.
맛있어? 꼬깔콘 먹겠어? 오.
맵지도 않아요.
물 줄게. 너도.
아, 목말라요. 맛있는 물 좀 먹을게요, 여러분.
범준이 저기 서아랑 수박 펀치 그거 먹을래? 서아랑 하나씩 줄까?
자, 이제 저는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난 한번 꽂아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먹어, 서아야. 음료수. 응.
물 느낌이 아닌데?
응? 수박.
물 느낌, 아, 수박 음료수였구나.
음.
아, 시원하구나. 근데 자사히 맞으면 물을 많이 마셔야 돼요.
맞아. 맛있네.
땀이 원래 우리는 물이 많이 가득 차 있어요.
맞아.
근데 떨어져요.
응.
그러니까 물을 다시 먹으면 다시 생겨나요. 그러니까 물을 다시 마셔야 돼요.
잠시만
끝날 거야, 같이.
자, 이제는 포카칩 먹방을 시작할게요.
아니야.
알았어.
엄청 달콤해요.
꿀프링글스. 응?
프링글. 이거 어때요? 여기에 이거 봐보세요. 좋은 생각 났어요. 포카칩에 봐보세요. 포카칩에 꼬깔콘을 올린 다음에 봐보세요. 올렸죠? 위에 덮어요. 샌드위치! <laughs> 먹어볼게요. 한번 샌드위치. 떨어졌다. 잠깐만요. 저 잠깐 빠질게요. 공준이 먹방이 시작하겠습니다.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너 진짜 빠질 거야? 너 진짜 빠질 거야?
아니, 이거 주우려고. 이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떨어진 쓰레기. 자, 왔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다시 만들어서 이번 다르게. 으아!
날아갔네.
완전 달콤해요. 꼭 이렇게 드셔보세요.
네, 알았습니다.
한담의 조합이에요. 맵지도 않아요. 그죠? 맵지도 않고.
이 맛은!
<laughs> 잠깐 빠졌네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맛있군요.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꼭 드셔보세요.
이거 뭐야, 버리는 거야?
이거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 안 매워요. 그쵸? 그쵸?
응. 여러분들도 매콤달콤하세요?
아니래. 달콤하대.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매콤달콤하대요. 여러분들도.
있잖아요. 이거 트럼펜 같지 않은가요? 뿌뿌뿌뿌뿌.
그러네요. 그러네요.
혓바닥.
왜? 저 트럼펫 부를게요. 에? <laughs>
근데 저는 이렇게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위에 하나만 올려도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위에도 맛있어. 꼭 먹어보세요.
그러네.
10분 됐어?
가?
응. 아, 말했던 것처럼 얘기하면서 빠져.
자, 저는 이제 빠질게요. 범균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콘텐츠 지나가겠습니다. 이번 다음 콘텐츠 지나가겠습니다.